장식끈이 아니고 트위드 원단을 이용해서 포인트 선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옷에서는 깃이 사실은 메인 포인트입니다. 조금 신경 써주시면 훨씬 예쁜 완성도의 옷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들어주십니다. 깃감은 3장을 준비하십니다. 안깃감과 똑같이 겉깃감, 그리고 다른 포인트 색상의 원단, 패턴을 이렇게 놓았을 때 여유가 있게 준비해 주십니다. 방향은 식서 방향, 푸서 방향 상관없습니다. 무늬가 자연스러운 곳으로 준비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안깃감은 일단 사용하지 않습니다. 현재로서는 안깃에서 심지가 발려있고 겉깃과 배색감에도 심지를 부착했습니다. 겉깃감의 중간에 몸판과 똑같은 원단은 완성선으로 잘라서, 여기 완성선으로 잘라서 안에 보면 깃 부착선이라고 있죠. 장식 부착선, 이 지점으로 다려주십니다. 트위드 원단은 곡선을, 요 완만한 곡선을 다리실 때 별도의 가위집을 내지 않아도 잘 다려집니다. 이렇게 해서 다려주십니다. 다린 형태는 이런 모양이 되겠죠. 포인트 배색감에 올려주시고 이 선을 따라서, 이 경계선을 따라서 짧은 한 땀 시침을 해주십니다. 직선 부위는 조금 성글성글하게 하셔도 되고 양쪽에 있는 모서리 부위는 촘촘하게 해주십니다. 이 선을 따라서 재봉을 할 거기 때문에 가이드 선으로 이 선이 중요하거든요. 여기는 성글성글하게, 여기는 촘촘하게 시침해 주십니다. 시침을 하고 나면 포인트 선의 뒷판에서 가위집을 낼 겁니다. 여기 모서리 부분에는 모서리에서 중심을 향하는 선을 그려주십니다. 각각 각이 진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그려주시고 중간에 가위를 넣어서 겉감이 잘려지지 않게 잡으시고 모서리 부분에 가위밥을 주십니다.
밑에 시접이 잘리지 않도록 잘 잡으시고 모서리를 향해서 가위밥을 주십니다. 잘렸죠? 편편하게 놓으시고 중간에 가위를 넣어서 시접을 잘라 주십니다. 우리 웰트 포켓 할 때 가운데 시접을 Y자형으로 자르듯이 이렇게 잘라 주십니다. 쭉 잘라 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 안에 있는 시접을 꺼내서 뒤집으시면 이런 식으로 뒤집어지죠. 여기까지 다 자르겠습니다. 잘려진 시접을 펼쳐보시면 이렇게 원래의 원단을 펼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부분이 모서리가 각이 지기 때문에 제일 중요하고, 여기는 직선으로 그냥 재봉하는 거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이 포인트 부분 뒤집으셔서 본래의 시접을 살려주십니다. 뒤집어 주시고, 자, 접어서 시침한 요 경계선 있죠? 경계선 안쪽에 1mm 정도 안쪽에서 재봉하시겠습니다. 가위밥을 냈기 때문에 이렇게 펼쳐지거든요. 쭉 펼치셔서 모서리까지 쭉 진행하십니다. 꺾지 마시고 되돌아받기로 끝내주십니다. 그럼 뒤집어 보면 이렇게 재봉이 되어 있죠. 다시 이 모서리 펼치셔서 시접을 이렇게 딱 펼치시고 이 부분만 재봉하겠습니다. 원단이 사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당기지 마시고 여기서도 되돌아받기로 해주십니다. 펼치면 이렇게 되죠. 이 부분, 이 부분, 각 부분 이런 식으로 재봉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선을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놓고 하시는 게 더 좋죠. 자, 시접의 모서리에 가위밥을 내는 부분 한 군데 또 되었습니다. 그 다음 또 모서리를 펼치셔서 이제 쭉 재봉해 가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니까 어렵지 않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를 돌려 오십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만약에 한 바퀴를 다 돌렸다 하시면 펼쳐보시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어 있을 겁니다. 시접은 현재 다 바깥쪽으로 나가 있죠. 이러면 이 부분이 움푹 꺼집니다. 그래서 다림질을 본래의 거는 다시 눕혀 주시고 나머지 선은 바깥으로 눕혀서 이렇게 눕혀서 가름솔로 다려주십니다. 본래의 선의 시접도 이렇게 겹치면 두꺼워지니까 바깥쪽에 한 것처럼 가위밥을 주겠습니다. 자, 가위밥 주실 때 너무 끝까지 주시면 재봉선이 터질 수 있으므로 조금 남겨 두십니다. 자, 그러면 다시 안으로 접었을 때 서로의 시접이 겹치지 않고 안으로 채워지겠죠. 바깥에 있는 시접은 1cm 정도로 정리해 주십니다. 가름솔을 하신 후에 정리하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름솔을 해서 다려주시면 안쪽과 바깥쪽이 거의 비슷한 높이로 다려지겠죠. 나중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넣으면 바깥쪽에서는 경계선의 시접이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짝 볼록해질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인트를 준 부분이 살아나겠죠. 자, 그래서 한 바퀴 삥 둘러서 가름솔로 다려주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림질을 해서 시접을 가름솔로 갈라주었습니다. 원래 거는 안으로 넣어서 여기가 푹 꺼지지 않도록 보강하는 심지 역할을 해주게 안으로 넣어서 다려주고, 바깥쪽의 것도 도톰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름솔로 갈라주었습니다. 이제 안깃할 분량을 가지고 오셔서 서로 이렇게 안과 안이 맞보이게 놓아서 핀으로 고정해 주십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선은 재봉도 하고 다림질로 하였습니다.
그죠? 그 다음 여기는 재봉도 안 하고 심지 붙인 것밖에는 안 했죠. 자, 그렇게 하면 두 개의 원단이 길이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렇게 무늬를 맞출 수가 있다면 무늬를 맞추어서 시침핀을 꽂아 주십니다. 자, 이랬더니 저는 지금 육안으로 봐서도 여기 안깃이 조금 성글성글하게 남게 되겠죠. 만약에 육안으로 맞출 수 없는 그런 원단이라면 조금 안깃이 크게 재단해 주셔야 될 겁니다. 그럴 때는 이제 안깃 따로 겉깃 따로 이렇게만 따로따로 재단해 주실 겁니다. 맞출 수가 있다면 함께 재단하겠습니다. 우리는 원래 완성선에서 여기 1.5를 접어서 다림질을 해줬죠. 그럼 여기서 1.5가 나가면 완성선이겠죠. 거기서 1cm를 더해주면 시접 1cm까지 포함한 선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걷기 이 선에서 2.5cm를 표시하여 잘라주십니다. 그러면 시접 1cm를 포함해서 끈의 두께는 이제 1.5가 되겠죠. 이 선에서 2.5를 그려서 해주십니다. 이런 식으로 표시가 안 나는 원단 같은 경우에는 자를 꼼꼼히 대어서 해주시고 또 자세하게 색깔이 다른 초크나 펜을 이용하시면 본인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2.5의 간격, 여기서 2.5, 여기서 2.5의 간격으로 재단해 주십니다. 2.5의 간격으로